경주으로 천사백 미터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제칠 경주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 출발이 빨랐던 구 번 그레이트록, 안쪽에서 사 번 윈디파크가 선두 뺏어냈고 한가운데 삼 위권이 오 번 백악한입니다. 안쪽 사 번 윈디파크, 바깥쪽 구 번 그레이트록, 그 뒤를 따르는 오 번 백악한과 함께 삼 번 곧장입니다. 중위권에는 팔 번 어록과 그 뒤를 따르는 칠 번 예스파워가 선두 그룹에 가담하고 있습니다. 사 번 윈디파크와 함께 구 번 그레이트록 두 마리가 삼 코너 먼저 접어듭니다. 반마신차 안쪽에서 선두인 사 번 윈디파크, 최영경 기수와 함께 오랜만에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. 바깥쪽 구 번 그레이트록, 이번 경주 데뷔전을 제외하고 최근 네 경주 모두 이 위인의 성적을 기록해왔던 구 번 그레이트록, 안쪽에 사 번 윈디파크를 두고 바깥쪽에서 이 위권으로 경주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. 약 삼 마신 뒤쪽에서는 삼 번 곧장이 삼 위권, 바깥쪽에서 올라서는 오 번 백악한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구 번 그레이트록과 사 번 윈디파크 두 마리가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. 바깥쪽에는 구 번 그레이트록, 안쪽에서 만만치 않은 사 번 윈디파크입니다. 그 뒤를 쫓는 바깥쪽 삼 번 곧장과 안쪽에 팔 번 어록입니다. 칠 번 예스파워도 올라서고 있습니다. 사 번 윈디파크와 바깥쪽 구 번 그레이트록, 안쪽에서는 칠 번 예스파워까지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선두 지켜내고 있는 구 번 그레이트록, 안쪽에서 만만치 않은 사 번 윈디파크와 칠 번 예스파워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. 구 번 그레이트록과 안쪽에서 칠 번 예스파워가 이 위권까지, 바깥쪽 구 번 그레이트록이 조금 더 앞섰습니다. 구 번, 칠 번, 팔 번 순입니다. 구 번 그레이트록, 막판 안쪽에 있던 칠 번 예스파워와 팔 번 어록의 도전을 받았습니다. 바깥쪽 구 번 그레이트록이 선두를 지켜내는 모습. 두 번 연속 준우승에 이어서 이번 경주 사 등급 첫 우승에 도전했던 구 번 그레이트록이었습니다.